건축은 공간을 짓는 일입니다. 하지만 이곳은 그 이상을 생각하며 설계됐습니다. 대리석, 원목, 빛. 재료 하나하나가 중심을 만듭니다. 곡선은 부드럽게 흐르고 빛은 구조를 따라 설계됩니다. 분위기는 인테리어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디테일이 쌓여 공간의 표정이 됩니다. 고급스러움은 과시가 아닙니다. 정제된 선택에서 비롯됩니다. 이곳에선 창이 경계가 아닙니다. 자연이 그대로 삶의 일부가 되니까요. 아커스 디앤씨는 구조를 짓는 것이 아니라 경험을 설계합니다. 이 집에서 시작될 다음 장면이 궁금해지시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다음 공간도 함께 해주세요.